그 delulu 혹은 delulu라고 하는 건데 K-팝 아이돌이랑 나랑 사귈 거야? 네, 자기 주문입니다.
이거 드러나면 아재 될까 봐. 선배는 김완선 정도 될까요?
우리 시대 사태죠.
그런 불안함을 견뎌내기 위한 스스로의
견뎌내게 스스로였던 치유책.
부모하고 자식 간의 사이가 좋다.
사실 오늘 좀 다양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막 무알콜 이야기 벌써 나오는 김에 이야기를 하자면 요즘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세대가 이제 Z세대인데 이제 Z세대라고 하죠.
네.
그래서 한 90, 한 중반부터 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중반까지 태어난 이 세대를 Z세대라고 합니다.
이게 세대 구분, 저는 사실 헷갈려요. 저는 X세대거든요. 그러니까 제 세대 밑으로 나오는 구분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흔히 우리가 MZ세대를 얘기하잖아요.
네네.
MZ세대는 Z보다 더 아래인가요?
그러니까 밀레니얼 세대가 M이고요.
음.
그래서 한 80년대 중반부터 90년대 중반까지를 밀레니얼 세대고요.
음.
그 다음이 이제 Z세대.
그러면 그 두 세대를 합쳐서 MZ세대라고 하는군요.
네, 사실은 있는 개념은 아니고요. 워낙 이 언론에서 회자가 많이 되다 보니 이게 이제 약간 MZ라고 이렇게 되게 일반화되어 버린 보통 명사화되어 세대인데요.
음.
근데 학계적으로 명확하게는 그 둘은 정말 달라요. 밀레니얼과 Z세대는요.
음.
진짜 많이 달라요. 소비 패턴에서도 다르고. 그래서 오늘 Z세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이 무알콜을 좀 준비했는데 아마 김 원장님의 자녀분이
음.
네.
그 Z세 끝쯤에 와 있는
큰애는 제가 중학교 때 술 가르쳤죠. 여자애인데.
네.
잘은 마시진 못해요.
네.
아니, 저 <laughs> 자본론도 중학교 때 가르쳤고요.
네네. 아버지가 이렇게 술 주는 거는 법적으로 문제 안 되는 거죠?
그럼요.
네.
에휴, 맥주 몇 잔 마시는 건데요. 네.
제가 어렸을 때도 부모님들이 다 주도는 아버지한테 배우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술 한 잔씩 가족들 모임에서 주시고 하셨어요.
네, 그래서 아마 공감을 더 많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네.
얼마 전에 딜룰루 혹은 delulu라고 하는 단어가 케임브리지 사전에 공식 등재가 된 사건이 있었어요. 혹시 그 단어를 알고 계세요?
모릅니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김큐 알아요?
모르죠. 저는 룰루밖에 안 해요. 룰루. 옛날에 비데. <laughs>
와, 룰루레몬이 아니고요?
아, 룰루레몬은 옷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laughs> 아, 네.
저는 어디 해외 살다 왔나요?
<laughs> 아, 다 주식시장에서 룰루레몬이라는 업체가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네.
그 delulu 혹은 delulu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영어로는요, delusional이란 뜻이에요. 근데 요즘 그 틱톡이나 SNS에 보면은 요즘 애들이 참 특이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렇게 돼 있어요. 나는 이 컨텐츠를 올리면 뭐 100K를 달성할 거야. 그리고 밑에 delulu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자기 확신을 위한 어떤 단어로서 네, 약간 자기 충족적 예언인 거죠.
주문 같은 거예요?
100K를 달성한다는 건 뭐예요? 10만?
그 뭐예요?
자기 조회수, 지금 올리는
아, 조회수.
조회수.
컨텐츠가
네.
조회수.
100K를 달성할 거야 라고 이렇게.
성과 지표가 조회수군요.
네, 그게 <laughs> 자기의 목표가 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럼요.
<laughs> 우리도 밑에다가 오늘 영상 밑에 10K 딜룰루 이렇게.
<laughs> 그러면서 그럴까요? delulu 하면서. <laughs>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아 그래요?
정확하게 사용한 거예요. 네.
부탁드립니다, 제작진. 네.
<laughs>
우리는 이왕이면 1000K 막 만 K 막 이러지.
네, 1000K 이런 식으로, 10,000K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제가 재작년부터 관찰했던 현상이었거든요.
네.
근데 좀 특이하잖아요. 왜 이 친구들은 자기가 달성할 어떤 뭐라 해야 될까요? 목표에 관련해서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그 남자친구가 나를 좋아할 거야. 그 남자랑 나는 사귈 거야. delulu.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처음 시작은 원래 어떤 케이팝 아이돌이랑 나랑 사귈 거야. delulu였던 건데 그게 이제 점차 확산이 되면서 약간 delulu 이렇게 되는 단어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네, 자기 주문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자기 주문 같은 거네요. <laughs> 교회로 치면 아멘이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동시에 이거 delulu와 같이 제가 그 키워드로 계속 캐치가 됐던 키워드가 lucky girl syndrome이었어요.
네네.
그래서 나는 lucky해. 나 뭐 이런 거예요.
그 뭐 럭키비키.
럭키비키.
네, 럭키비키랑도 연결이 되는데요.
네.
찌찌뽕. <laughs> 아주 살짝 했습니다.
<laughs>
이거 드러나면 아재 될까봐.
네.
그래도 알고 계시네요.
<laughs> 네.
너무 멋집니다. Lucky girl syndrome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것도 비슷한 개념이에요. 오늘 내가 빵집을 갔는데 파리바게뜨를 갔어요. 근데 다 품절이 됐어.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아하는 빵을 못 샀지만 내가 좋아하는 커피를 샀으니 나는 럭키비키야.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현실은 좀 힘든데 그 상황에서도 어떤 긍정성을 모색하는 이런 맥락에서 사용하는 것도 같이 좀 캐치가 됐던 키워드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보면서 특히 많이 사용하는 세대를 Z세대라고 저희가 규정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세대를 구분할 때 그 세대의 아이콘을 꼭 기억하면 그 세대를 이해하기가 되게 쉬워요.
네.
그래서 X세대시잖아요.
네.
가장 우상적인 아이돌 혹은 대중가수.
서태지와 아이들 나라고 할래다가 <laughs> 대중 가수라 그래요.
그쵸. 네. 서태지와 <laughs>
제 얘기를 못했습니다. 김치형 할래다가. <laughs> 네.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은 콜라는 좀 적게 드세요. 중간에 뱉으실 것 같아가지고.
네, 그래요. 죄송, 유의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이 원장님은요?
좀 나오나죠.
<laughs>
에이, 저랑 같은 세대이시잖아요.
맞아요. 같은 세대 아니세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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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X세대 김한선?
김완선? 선배는 김완선 정도 될까요? 아닌가요?
비슷하죠.
네.
네.
단연 서태지죠.
우리 시대 서태지죠.
네.
X세대이실 것 같습니다.
그때는 뭐 그 음악을 좋아했던 것도 있지만 시대의 상징이니까.
그러면. 그렇죠.
네.
그다음에 신해철 씨.
네.
이렇게 뭐 보통 X세대들이 뽑아요.
네네.
오렌지족. 이게 어떤 X세대를 규정하는 단어였다면 <laughs> 약간 밀레니얼 세대는요.
오렌지 좀 오랜만에 들었습니다. <laughs>
G드래곤, 빅뱅 이런 친구들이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이 친구들에게 밀레니얼 세대의 가장 핵심 키워드는 스펙 쌓기. 이때 등장한 단어가 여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대적 낭만에서 완벽하게 자기 어떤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싶어하는 이게 밀레니얼 세대였다면 이게 이제 넘어와서 Z세대가 되는데 Z세대 아이콘은 저는 아까 럭키비키를 이야기한 장원영이라는 친구인 것 같아요.
네.
네, 원형적 사고.
원형적 사고.
거기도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딜룰루, 럭키걸 신드롬, 럭키비키, 뭐 장원영 이렇게 연결돼 있는 Z세대들은요. 우리가 특히 이 <clears throat> 소비자를 연구할 때 저희는 이 코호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대가 어떤 사건을 겪으면서 사회 심리적인 요소를 형성하게 되었지라는 걸 항상
네.
이 emotional 할 때 이 코호트 분리되다.
중요하게. 네. 예?
이 코호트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코호트 세대.
아,
이 코호트라는 게 우리가 임상할 때도 이렇게 어떤 집단을 이렇게 하면 코호트라고 하는데 그런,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동일한 사건을 동시대에 경험했던 일정 집단들을 코호트 집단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 Z세대들을 가로지르는 몇몇의 굵직한 사건들이 있거든요. 그걸 좀 추정해보면 이 친구들을 좀 이해할 수 있어요. 우선 2014년도에 이들은 세월호 사건을 목격을 한, 그리고 자기가 학창 시절에 그걸 목격한 세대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2019년, 20년 코로나 세대이기도 하죠.
네네.
코로나 학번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딱 이제 취업하려고 사회에 딱 나왔는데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맞이하고 있는 이 세대가 사실 Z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안도가 높은 건 맞아요. 뭐라면은 내가 일상에서 일상을 유지하고 있는 게 이렇게 전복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고 체감한 세대이기 때문에 요즘 Z세대들이
아, 진짜네.
음.
가장 고민하는 게 뭐야 라고 하면 1순위가 생계 유지가 1순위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해고입니다. 내가 언제 해고될지 모르겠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게 이 Z세대들이에요. 그래서 얘들은요, 일상이 유지되고 있는 거를 굉장히 불안하게 여기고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전복되는 상황을 많이 목격하다 보니 이게 내재되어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약간 해소할 때 딜룰루 이렇게 해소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런 불안함을 견뎌내기 위한 스스로의
정신적으로 견뎌내게 스스로의 어떤 치유책으로 보는 거예요.
현실에서 안 되니까 정신승리라도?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이 Z세대가 이제 주요 소비자층으로 등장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20대 중반이 되면서요.
음.
그러면서 특히 세 가지 시장을 전 되게 주목하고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정신건강. 그래서 실제로 코로나 이후로 계속 그 소상공인 매출을 계속 보면 끊임없이 올라오는 게 두 자릿수로 증가하는 게 정신건강의학과 매출과 동시에 개원수가 두 자릿수 이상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종합병원에서 그 교수님들 충원을 못해요. 전부 개원을 하니까 지금 정신건강의학과는.
네, 네. 그러다 보니 그리고 실제로 설문조사를 해보면은요, 이 Z세대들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정신적으로 우울함을 앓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가 반 이상이 넘어요. 근데 그게 전체 평균 세대가 한 30% 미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Z세대들은요, 이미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 거야 라는 걸 알면은 적극적으로 이거를 요청할 줄 아는 첫 세대다. 그러면서 이 시장이 좀 다르게 개편이 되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Z세대들이 어떤 이 정신적 건강에 대한 수요를 보고 있는 하나의 요소라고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네요. 음. 저희 세대 그리고 제 어머니 세대는 정신건강을 누군가한테 가서 털어놓고 의사 병원에 간다는 것 자체가 좀 금기시돼 있었잖아요.
그럼요. 금기시되어 있죠.
마치 내가 표현이 좀 그렇지만 정신병, 우리가 그렇게 표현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정신병을 앓고 있는 사람? 뭐 이렇게 알려지거나 혹시 이미지가 갈까봐 내 자녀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내가 그런 누군가의 상담을 받는 것 자체를 금기시했었는데 요즘은 뭐 그런 스트레스가 더 많아서 그런지 아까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겪어서 그런지 그런 세대가 등장하는 건 한편으로는 되게 좋은 거다. 전문가의 의견을 받는 건 좋은 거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게 늘어난다는 건 또 사회적으로는 그만큼 정신이 피폐해지고 있고 아프다는 거니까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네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또 다른 특징이 여기서 딱 맞아떨어지면서 그게 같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Z세대들은요, 그 어떤 세대보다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음.
되게 현실적이에요. 그러니까 밀레니얼 세대는요, 그래도 막 의미, 뭐 그래도 내가 뭐 약간 이게 SNS에 올라오는 이들의 특징을 좀 구별해 보면 참 재밌는 게요. 밀레니얼 세대는요, 인스타그램에서 Instagrammable한 게 좋아요. 약간 완벽한 나의 오늘, 뭐 약간 다 세팅해가지고요. 막 이렇게 딱 치워놓고 예쁜 모습만 딱 보이고 싶어하는 게 약간 밀레니얼 세대의 특징이거든요.
음.
근데 Z세대들은요, 그렇지 않아요. 되게 있는 그대로 올리고 싶어해요. 그래서 되게 현실적이고요. 그래서 밀레니얼 세대와 달리 Z세대들은 굉장히 실리적이어서 어떤 설문조사를 제가 한번 진행한 적이 있는데, 예를 들어 어떤 내가 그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거기에 그 기본 내역들을 확인한다라는 비율이 베이비부머 세대, X세대, 밀레니얼 세대보다도 Z세대들이 훨씬 높아요.
네.
그래서 내가 어떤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도 그 세부 내역까지 다 확인하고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 그리고 내가 그 침해당했을 때 내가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확인하고 자기 권익을 알뜰살뜰 챙기는 경향이 사실 이 Z세대에서 보이는 또 다른 특징이거든요.
음.
되게 실리적이다라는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럴까라는 고민을 해봤을 때 이분의 부모 세대와 좀 연결이 돼 있어요. 바로 X세대인데요.
네.
그 Z세대와 X세대가 유독 재밌는 점이 되게 친해요.
아, 부모하고 자식 간에 사이가 좋다.
네, 엄청 좋아요.
진짜요?
네.
<laughs>
<laughs> 이 X세대가 되게 이전에 아빠와의 난 다른 아빠가 될 거야 라는 인식을 처음으로 되게 강하게 가진 세대예요.
음.
그래서 나는 친구 같은 아빠, 편하고 아이가 얼마든지 나한테 와서 내가 집안일도 많이 도울 수 있고 그 다음에 편하게 아이와 소통할 수 있는 아빠가 돼야지, 예전에 아빠 같은 그 이전의 아빠 이미지를 좀 벗어나야지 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해지면서 실제로 X세대와 Z세대가 연결돼서 콘텐츠가 굉장히 많아요.
친구 같은 아빠. 맞아요. 음.
막 40대 엄마랑 10대 친구가 같이 춤추는 영상 뭐 이런 것도 되게 많고, 그래서 이 X세대의 성향이 Z세대와 같이 연결이 돼 있고요.
음.
그다음에 Z세대도 X세대 서로 교합적으로 영향을 많이 미치면서 이 Z세대들이 출산율이요, 우리가 계속 떨어져 왔잖아요. 근데 2005년도부터 우리나라가 1.1명이 완전 붕괴된 시기였거든요. 그러니까 Z세대부터 완벽하게 외동인 아이들인 겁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들이 친구를 많이 덜 사귀는 거고요. 또래 집단보다 어렸을 때부터 누구랑 더 소통하냐? 부모랑 소통을 해요. 그래서 X세대와 소통을 많이 하면서 굉장히 실리적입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부터 10가지가 다 딱딱 맞는데 정말 진짜 오늘 내용이 좋네요.
그래요?
진짜.
<laughs>
그냥 앞뒤가 딱딱딱 맞는데 네, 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실제로 이제 뭐 선배도 X, 저도 X 세대고 자녀는 이제 Z 세대고 그러니까 딱 이 사례에 다 맞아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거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하고 이렇게 매칭되는 거죠.
네, 그래, 연구를 통해서 이 친구들이 그런 성향이 거기서 많이 왔구나라는 걸 사실 많이 검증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실리적이어서 되게 현실적이어서 딜룰루 하는 거예요.
딜룰루.
왜냐하면 내가 현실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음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거 정신승리, 딜룰루라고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들은요 요즘에 정신건강에 대한 자기 추구도 하고 그다음에 나타나는 게 요것도 저는 연결이 된다라고 생각했던 게, 네, 무알콜입니다.
음. 네. 제로? 네. 네.
술을 안 마셔요. 그러니까 덜 마십니다. 확실히.
자기 최면을 걸려면 더 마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확 빠지는데 자기 최면에.
우리는 그래서 안 된 거고.
아, 현실적이라는 게 남아있구나.
네, 맞습니다.
우리는 약간 먹고 비현실을 추구한 거고 여긴 현실적이니까.
맞습니다. 네. 그 다음 내일을 생각해야 되잖아요.
근데 마시는데 뭐 그래봤자 제 주변에 뭐 그 Z세대가 얼마나 돼요.
아유,
그렇지만 마시긴 하는데 약간 임계점을 절대 넘지 않는.
그쵸. 예전처럼 막 그렇게 부어라 마셔라는 안 하니까.
그거는 코스피가 필요한데 그런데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하지 않아요. 굉장히 현실적이라서.
맞습니다.
네.
굉장히 현실적입니다.
제가 딸에게 제 계속 하는 말도 너무 미래에 살지 말라는 이야기는 계속 하거든요. 며칠 전에도 너무 미래에 산다. 인생을 미래만 준비하다 끝난다. 대학교 2학년은 대학교 2학년이 해야 할 일이 있다. 계속 조급하고 쫓겨요. 쫓겨요. 그리고 그런 친구들끼리만 모여있고 기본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친구들끼리 이렇게 살 부대끼면서 이렇게 그런 공동체의 모임이 적으니까 당연히 술이라는 건 모여야 마시는데
동감, 동감. 네.
맞습니다.
모여도 온라인으로 모이고 모바일에서 만나고 그러니까 술의 소비가 줄어드는 건 제가 너무나 공감하는 부분은 개인적이지 않고 현실적이다.
맞습니다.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게 아니고 자기들 딴에는 기성세대는 <laughs> 도대체 근데 너가 걱정할 게 뭐 있니 도대체.
맞아요.
아빠는 대학교 4학년 때, 나 때는 말이야. 대학교 4학년 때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못하면 당장 아무 살 길이 없었어. 응? 너는 무슨 걱정이 있니? 라고 말하지만 그 친구들은 자기들 나름대로 계속 그 발을 굴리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불안하니까. 그 불안이 어디서 왔는가는 뭐 여러 가지 분석이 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도 너무 와닿았는데 정말 세월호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 질서가 상상하지 못한 것들이 이루어져 버리잖아. 지금 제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기자 입장에서는 북한군이 러시아 이런 거 정말 너무너무 충격이었거든요. 내가 죽기 전에 어떤 일도 벌어질 수 있겠구나. 이 지구상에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이런 일들은 1943년 뭐 이럴 때 일어나는 거잖아요. 이럴 때 뭐 무솔리니 체제에서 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근데 모든 질서가 이제 바뀔 수 있겠다 이런 우려를 하고 있었지만 젊은 친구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걸 봤고 코로나라는 학교 가지 마.
학교를 가지 마. 얼마나.
동네 가게가 모두 문을 닫는 그런 초유의 상황을 경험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매우 현실적으로 바뀌고 있단 말은
그래서 또 굉장히 재밌는 게요. 말씀 주신 것처럼 아마 2017년도에 우리나라가 3만 달러를 돌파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1인당 GDP가. 그쵸? 근데 재밌는 거는 Z세대들의 특징은요. 또 다른 특징인데 윗세대들은 우리가 보통 한 국가에서 어떻게 살다 보면은, 부대끼도 살다 보면은 그래도 세대가 다르더라도 그래도 좀 같은 민족이구나, 뭐 우리가 같이 뭐 정이 있구나, 막 이렇게 인식을 하는데, 이들은요, 윗세대와 가지고 있는 동질성보다 저기 미국에 있는, 일본에 있는 Z세대들과 난 더 똑같다라고 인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GDP가 3만 달러인 아이들은요, 우리는 1만 달러, 2만 달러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그냥 다른 국가의 사람이에요. <laughs> 저긴 약간 1만 달러, 8천 달러,
8,000달러. 지금 방콕이 8,000달러인데.
8천 달러의 사람인 거고 난 3만 달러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국가가 다른 거예요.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3만 달러인 아이들은 일본의 Z세대, 미국의 Z세대랑 나는 이들과의 동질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되게 강해서, 그래서 우리가 K문화, K-팝, K-뷰티, 뭐 K-패션이 전 세계에서 더 유행할 수 있었던 거는 그 기저에 동질성이 있는 거예요. Z세대들끼리 간에. <laughs> 아니요, 저는 되게 공감을
껴맞춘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희 세대 때 처음으로 이제 해외여행이 자유화되면서 이제 배낭여행이라는 게 생겼는데 맞는 것 같아요.
하는 게
우리도 물론 청년들 뭐 프랑스 사람 만나도 일본 사람 만나도 동질감을 느끼고 크게 뭐 다르다 생각, 언어의 차이는 있지만 다르다 생각은 안 했지만 우리 때는 이제 준거 집단의 공동체가 있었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 제가 다니던 과 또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다녔던 성당의 그 공동체 이런 굉장히 강력한 준거 집단이거든요. 내 삶에. 근데 지금 젊은 친구들은 그런 게 굉장히
없죠. 네.
준거
약해졌잖아요.
음.
집단이라는 게 별로 약해져 있습니다.
굉장히 약해졌고 반면에 외국 사람들과 언어의 장벽도 훨씬 낮아졌고 충분히 더 제가 느끼는 특징 중에 하나는 그것을 젊은 친구들은 공정함이라고 표현하던데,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어떤 성과를 얻었을 때 우리는 그것이 우리 때문에 됐다.
저는 네,
우리 사회 시스템이 이룬 것이다. 앞에 사람들이 민주화를 앞에 사람들이 산업화를 만들어서 우리 아버지가 고생해서 저 선생님이 저렇게 해줬기 때문에 누군가 이 책을 썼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절반 이상이었다면 지금 세대는 누군가가 이뤄낸 성과는 모두 그것이 타고난 개인의 특질이 굉장히 좌죠. 그것이 개인의 노력 때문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몇 가지 현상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그래서 뒤처진 사람을 보상해주거나 도와주는 사회적인 이런 행동들은 그건 좀 불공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노력하지 않았거든? 물론 운도 있겠지. 그렇지만 난 노력했단 말이야. 이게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그 자체가 공동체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고 같이 같은 주로 같은 세대, 같은 비슷한 환경을 가진 친구들끼리 더 모여서 자라고 유치원 때부터. 우리 땐 그런 거 없었거든요. 우리 때는 뭐 의사 아들도 있었고 아주 형편이 어려운 정말 부모님 안 계셔서 우리 다 같이 점심시간 때 도시락은 2교시 끝나고 먹으니까 점심시간 때 다 나가서 이제 축구하고 5교시 때 이제 여자 수학 선생님 들어오시면 이제 냄새 때문에 죽어나시죠. 진짜 정말 죽을 뻔했어요. <laughs> 저 너무 냄새가 나가지고 저희 축구하고 농구하고 들어오니까 점심 때. 근데 이제 그게 몸을 부대끼면서 그게 몸만 부대끼는 게 아니거든요. 그 친구를 이해하거든요. 제가 저런 배경이 있다. 말은 저렇게 해도 사실은 따뜻한 친구다. 이게 이제 그렇게 해서 습득한 건데 지금 친구들은 그런 기회는 좀 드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공동체의 경험이 부족하다의 일환으로 저 또 주목하고 있는 게 종교와 관련된 것도 되게 재밌어요. 종교인 수 자체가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좀 세부적으로 봤을 때 조금 뭐 그 어떤 지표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근데 크게 흐름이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기독교와 이제 천주교는 좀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불교는 좀 늘고 있어요.
천주교 줄어들어요?
천주교는 거의, 네, 원래 적었는데 그냥
천주교는 원래 적었는데. <laughs>
이사 가보면 정말 많이 줄었어요.
거의 뭐, 네.
아.
저희랑 저희 세대 전은 종교가 사회적으로 아까 준거 집단이라고 말씀하신 기여하는 바가 많았죠. 그러니까 국가가 다 못 해주는 걸 사실 종교가 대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방과 후 수업도 종교가 했어요. 그전에 가서 거기서 뭐 드럼도 치고
그래요? 아,
지금도
뭐
그러네.
사실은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는 우리는 대형 교회에 대해서 욕하고 그 뭐 신부, 뭐 목사님 같은 어이없는 정치적 인물들이 나오니까 그렇지 지금도 개척교회 시골에 가면 사실 정부가 담당하지 못하는 아주 기본적인 복지요.
많은 부분 하죠. 네, 네.
할머니들 다 혼자 사시는데 모여서 교회에서 고구마 삶아 드시고 그 기본 복지가 교회에서 이루어져요.
아, 그런, 그쵸, 그쵸.
네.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다 교회가 종교가 담당하다가 이제는 다들 경제력도 있고 국가도 어느 정도 해주니까 그걸 다 밖에서 하잖아요. 학원에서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종교의 역할 자체가 굉장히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제가 불교는 늘어나고 두 개는 줄어든다고 하니까 다만 불교는 종교적인 것보다는 자기 수양적인 관점이 더 큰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딜룰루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같이 되게 명상을 되게 중요하게 되거든요. 수련, 수련 이래서 혼자 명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교가.
근데 뭐 저 불교를 잘 모르지만 불교 아직 방콕에 3년 살았잖아요.
딜룰루 <laughs> 이렇게.
굉장한 불교 국가인데 근데 이제 개인의 수양도 중요하지만 이게 잘 모르니까 말씀드리기 조심스럽지만 그 공동체도 굉장히 강해요.
아, 그래요? 네.
기본적으로 헌신, 남을 위해서 헌신해야 한다는 생각은 그 성경의 사랑과도 거의 뭐 일맥 모든 성공한 종교들이 다
음,
네네.
공동선을 추구하지만 네, 공동체를 향한 것도 굉장히 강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한국적인 맥락에서 이것이 이 친구들한테 20대 분들이 실제로 수치를 보면 진짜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종교수와 관련해서 제일 많이 줄어들고 있는 집단인데, 근데 반대로 엄청 뜨고 있는 게 있어요. 진짜 재밌어요. <laughs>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이건 뜨고 있어요. 사주, 타로.
야, 이거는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laughs> 요즘 네, 맞아요.
아까 그건 불안감.
불안
근데 사실은 불안하면 종교에 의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laughs> 종교를 이제 못 믿고 종교가 어쩌면 약간 타락하거나 정치적으로 너무 극우화되거나 뭐 이런 부분을 자꾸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종교를 도리어 안 믿고 그렇다 그래서 사주로 간다는 것도 좀 그렇긴
귀하거든요.
사실은 진짜 일부 정치 거대 교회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지 사실은 정말.
한데 그러니까요. 예. 종교가 사회에 미치는 선한 영향력도 굉장히 큰데 네.
그럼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쪽으로 이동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수치적으로 보면 우리가 어떤 불안감과 관련해서 내가 의탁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정신건강의학과 전문 것, 그다음에 대개 혹은 종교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종교 수는 줄어드는데 종교인 수는 줄어드는데 반대로 뜨고 있는 게 사주 어플, 사주 관련된 플랫폼들이 정말 요즘 잘 되고 있거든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불안감도 있겠지만 어떤 약간 예능 측면에서 재밌으니까
네.
네, 그것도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용하는 이유를 따져보면 1등이 그냥 일단 재밌어서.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하는 것
네, 진짜 많이, 그쵸, 많이 느끼시죠? 요즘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나이 든 세대는 물론이고 젊은 사람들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참 비과학적인데 좋아해.
사주는 일종의 통계에 비슷한 거잖아요. 이게 뭐 과학이라고 붙여본다면. 그래서 도리어 어플로 만들기는 쉬운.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빅데이터화 해가지고 오히려
네.
사실 과학적으로 보면 더 정확하지.
데이터가, 네, 맞습니다.
예.
입력만 제대로 한다면.
네.
<laughs> 그래서 특히 한 카드사에서 이번에 낸 사주 플랫폼이 있는데요. 그 플랫폼이 특징이 뭐냐면 워낙 데이터가 방대하니까 정확도가 높다라는 평가를 <laughs> 받으면서 <laughs> 신한카드입니다.
네. 한번 해보면 안 되나? <laughs> 여기서? <laughs> 어디 카드 사지? 신한카드요?
신한입니다.
네. 신한카드 잘 저거 하고 뭐 여기다 뭐 광고나 붙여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보면 포스텔러라는 어플도 요즘 인기가 많은데 누적 900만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인기가 진짜 많아요. <laughs> 여기 이용자 비율이 2030이 85%.
근데 경제학자의 전망이 더 맞을지 사주 보는 사람의 전망이 더 맞을지는 사실 난 후자라고 봐.
와우.
<laughs> 안 됩니다. 저희 지금 사주 이야기는 최대한 지금 빼야 합니다.
아, 정말.
<laughs>
그 다 나중에 책에 나올 내용 미리 이렇게 다 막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아닙니다.
그래야 책을 사보지. 어차피 책은 지하철에서 들고 다니려고 사는 거야.
음.
읽진 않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코디.
네, 그래서 Z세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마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어.
네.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습니다.